3D 모델링이 끝난 공개 문제 2번을 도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특이한 부분인 이 부분, 이런 부분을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3D 모델링에서 하나의 팁을 더 알려드리고 도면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만 필요해, 이 부분만 이제 떼어가지고 단면으로 해서 이 쪽이 단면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거리를 알아야 되는데요. 지금 이게 앞에서 본 그림 봤을 때 기울어져 있죠. 옆에서 봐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앞에서 본 그림 이쪽을 맞춰가지고 이제 텍트로에서 치수를 재게 되면 다 틀어져 있기 때문에 각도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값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작업을 만들어 평면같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단면 컷도 필요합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body를 하나를 생성을 합니다. Body 생성. 네, body 생성을 하나 만들고요. 이 body와 이 body는 전혀 별개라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이쪽 부분을 선택하고 위에 보시면 하위 개체 모양 bind 만들기가 있습니다. 자, 이걸 선택하시면 딱 그 부분만 떼어줘 가지고 이렇게 bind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주의하실 게 이걸 body를 생성하지 않고 이 body에서 만들게 되면 아랫부분이 같이 만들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걸 할 때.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별도의 body를 만들고 얘는 여기에 귀속시켜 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이는 body를 선택하셔서 보이지 않게 스페이스 키 눌러주면 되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별도로 solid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 하나 면만 딱 뜯었지 않습니까? Face. 이걸 가지고 만들면서 solid를 돌출을 만드는데 1mm만 하고 평면의 대칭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solid가 만들어졌죠. 자, 이면을 잡고 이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는 겁니다. 스케치. 자, 스케치는 이렇게 이제 러프하게 사각형을 하나 만든 다음에 이쪽 부분을 delete 하고요. Delete하고 여기에 이제 spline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마치 단면, 부분 단면 만들 때 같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주의하실 게 여기 이게 서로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떨어져 있으면 마찬가지로 이제 면을 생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solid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돌출 컷이든 돌출이든요, 닫기하고 돌출 컷합니다. 그러면 딱 이 부분만 잘라진 게 됐죠. 확인 하시고 나서 예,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Techdraw 가겠습니다. Techdraw 가면 Techdraw에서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 데 이제 solid를 넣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넣을게. 이 부분을 감춘 다음에, 자, 이 부분 있는 상태에서요. 그냥 이 부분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회전, 전면 앞에서 보기, 그다음에 반듯하게 좀 세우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이쪽 이 부분 있죠. 돌려서 한번 하니까, 예, 반듯하게 세워졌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선택하고, solid에서 하나를 Part Design 하나 더 해야 됩니다. Part Design에서 자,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다시 하나 하위 계층 bind를 만들어 주세요. 왜냐하면 solid 그 자체로 붙여놓으면 입체 형식이 돼가지고 돌릴 때 입체의 치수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또 solid를 감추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양만 지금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이 모양만. 예, 예. Binder. 이렇게 하나를 만드셨으면 이 부분을 앞에서 보기 하고 세운 다음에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하위 개체 모양 bind 만들기 하나를 더 해줍니다. 더 해주고 지금 보여지는 이 두 개가 보여지기 때문에 중첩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스페이스 눌러서 감춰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만 보면 이제 face 하나만 단면이 커팅된, 아까는 이게 아래가 이제 보여졌었는데 커팅된 그런 단면이 있는 이제 face가 됐습니다. Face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는 거죠. 하나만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를 앞에서 본기를 반드시 세운 다음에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이제 자, face를 이용해서 Techdraw에 이제 도면을 그려야 되니까 자, 여기를 찍습니다. 찍고 가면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는 게 들어왔죠. 여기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body는 이제 숨겨 놓겠습니다. 숨기고 지금 작업 body 이쪽에서 solid 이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을 isometric하고 찍고 그 다음에 옆면 옆에서 본 거 insert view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자, 이 모습에서 또 찍고 도면에서 요구하는, 시험에서 요구하는 그 스타일대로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Body 줄여보겠습니다.
페이지 가게 되면 여러 가지가 만들어졌겠죠. 자, 위에서 본 거, 그 다음에 전면에서 본 거, 그 다음에 isometric 만들어진 거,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Delete. 자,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이 여기가 지금 반드시 세워졌기 때문에 각도가 필요하죠. 휘어져 있잖아요. 시험에서 문제지에서 요구하는 부분, 이 부분이죠. 이런 스타일로 만들려면 이제 2D인 상태에서 이제 기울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기울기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자, 요걸 선택하면 이쪽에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 속성에서 데이터에 X direction이 있습니다. 이게 X, Y, Z로 해가지고 반경에 대한 회전이 보거든요. 로테이션. 자, 그래서 지금 X 1인 상태인데 Y 쪽으로 1.45 정도 이렇게 비틀겠다 하면 이게 틀어지는 사각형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맞춰서 치면 됩니다. 이 각도가 다른 걸 조정하셔가지고 하시면 얘가 또 이제 X, Y 관계된 축으로 또 약간씩 변경되기 때문에 이제 정상적인 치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의 팁 중요하니까 잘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치시켜서 이 부분 끝에죠. 이 정도 떼어 놓겠습니다. 자, 위에 부분 이렇게 하시고, 여기 isometric에는 이런 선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 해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자, 도면 작업에서 치수를 넣기 위해서 이 노란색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전체로 보이는 부분을 스페이스로 감춰주시고, 여기 이제 치수를 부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선의 치수는 길이는 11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에, 그러니까 이 위쪽에 전체 길이가 두께죠. 두께로 처음에 만들었던 게 3mm 돌출을 했었죠. 13mm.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돌출 커스를 만들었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1mm를 이제 팠었습니다. 양쪽에 동일하게. 그리고 이 선의 길이, 여기 이 부분이 2mm죠. 2mm. 서로 2mm씩 여유를 두고 여기 들어갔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바깥쪽에 지름이 18mm였죠. 18mm, 18mm인데 이게 앞에 파이 기호를 넣는 게 18파이에서 이쪽에 보시면 insert 파이 있죠. 파이. 그러면 18파이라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 안에 반 돌출컷의 지름이 12파이짜리였죠. 마찬가지로 12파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위쪽에 부여될 치수가 끝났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가서 이 점과 이 점의 길이가 28입니다. 26입니다. 그래서 여기 선 찍고, 예, length, insert length dimension 내주시고 26mm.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의, 이 선이죠. 이게 좀 이렇게 겹치다니까, 자, 요 선의 길이가, 자, 이쪽 선과 이쪽 선에 이 점을 찍겠습니다. 이 점을 찍고, 이 점을 찍고, 길이가 28 됐죠? 그 다음에 이 호의 길이가 R14였습니다. 그래서 반지름 R14, R14 해주시고, 여기도 이 점 R5. 자, 근데 이렇게 이제 보이게 할 때 이런 화살표 길이가 시험에서 문제에서 제출한 거 약간 틀릴 때요. 이쪽에 속성을 수정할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걸로 하냐면요. 거기에서 저 flip forward 있죠? 이 부분, 예. 이 부분을 선택하셔서 true 해주시면 필요 없는 선은 이쪽 부분이다 하는 것을 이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어떤 스타일로 해야 될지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rendering extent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지금 현재 노멀인데 미니멀 최소화시키면 딱 여기 이전부터 해가지고 반지름이었다는 이런 표시가 없어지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노멀, 예, 미니멀. 자, 이렇게 해주시고 standard end style 여기를 IS orientation인데 referencing으로 바꿔주게 되면, 예, 이런 스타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데 혹시나 이제 따로 필요하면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여기서 또 속성을 이제 arbitrary 지정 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하나 해봤습니다. 자, R5 이렇게 이거 이대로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치수가 이제 됐고요. 만약에 이게 아까 선택해서 next direction에서 이 부분 있죠. 이 값이 이렇게 선택이 안 돼 있다면 기울기가 틀려져서 이제 각도가 틀려지기 때문에 치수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쪽에 치수 부여해 보겠습니다. 여기 길이는 7mm입니다. 7mm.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 이쪽에 길이가 28이 되겠죠. 28. 그 다음에 이게 반지름 round R은 5가 되겠는데요. 5mm인데 위쪽 아래 두 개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arbitrary 여기 5 하고 2 다시 해주시면 되고요. 이걸 한번 이렇게 ISO reference식으로 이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 보이는 이 부분이 필요 없다. 실제 출제 부분이 없더라 하면 여기서 이제 normal을 minimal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제 반지름 R4 두 개죠. 두 개. 더블 클릭, arbitrary 4, 두 개. 이렇게 눌렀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의 길이가 12죠. 12. 좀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12mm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과 아까 1mm 벌주컷 했던 부분 양쪽으로 했던 게 40mm였죠. 40mm. 40. 그 다음에 전체 반원까지 하는 거리가 길이가 68이었었습니다. 68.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R14 반지름이 14인 라운드였죠. 그래서 R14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부분과 여기 이 선의 수평과 이 각도가 45도였지 않습니까? 자, 이런 각도를 먹일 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이쪽에 각도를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각도 치수 구입, 딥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Angle dimension. 자, 여기 보시면 세점 각도라는 게 있습니다. 세점 각도. 여기는 지금 두 점 각도로 하면 각도가 잘 안 나오니까 자, 여기 먼저 하나 찍고요.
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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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각도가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원래 45도인데 각도가 안 맞죠. 그래서 왜 안 맞느냐 하면, 네, 여기 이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가운데 선을 하나 그려지고 있어야 각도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자, 이쪽 부분 선택하시고요. 이를 선택하시고 쭉 가겠습니다. 이쪽에 가시면 꾸밈점, 꽃집점 삽입이 있습니다. 이쪽 이 부분에서 중간점, 정점 추가하면 저 선 사이에가 점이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점이. 자, 이 점과 이 원의 중점과 이 선의 점 해가지고 다시 각도를 세정 각도로 하면 45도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45도. 자, 그리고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74였죠? 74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윤곽선 보기랑 해주시고 하면 이제 제가 처음에 제시해드렸던 도면대로 잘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인쇄하겠습니다. 인쇄, 가로 방향, 인쇄. 가 그래서 공개 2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도면 출력이 됐죠. 이대로 A3로 해가지고 제 인쇄해가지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Techdraw로 해서 도면 작업하는 것을 공개 2번에 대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